아이씨.
듀엘의 카신! 오케이.
좋아.
잠깐만, 근데 이 새끼 이름 뭐였지?
앙크프레임 어?
이 새끼 이름 뭐였지?
까먹었어 나도.
그거 니가 DDD 덱 사용자면서.
난 DD 사용자 아니야. 나 블랙 사용자야.
나 궁금한 거 있어요. 님 먼저 하세요. 패가 이래요.
근데 그대로 하지 그래. 그냥 무조건 미싱으로 그냥
아니, 씨발.
나도 그냥 나도 선투하기 싫은데.
그래?
선투하면 안 되는 패야.
그래요?
어.
그러면 뭐 운메노 다이스로.
완내비군 너는 먼저 한다 니가. 성공 드로우가 없잖아 어차피. 나 이거 드로우를 본다. 다음 드로우를 해야 돼.
아니야. 너 먼저 해.
여러분 제 패를 보여드릴게요. 자, 잘 보세요. 됐어요.
너 먼저 해. 유대생 스페셜 룰 발동.
싫어.
이건 옆 동네 그 유대생이라는 사람들에게 배워온 그런 스킬이야. 와, 너한테 받은 카드 드디어 나왔다.
스킬.
씨.
아, 안돼. 씨를 그 카드는 안돼. 여러분 그 카드 효과 뭔지 아세요? 그거 효과 무효한데 씨발. 진짜.
뭐 몬스터 효과 무효 있고 상대 필드에 세트된 마함 파괴.
그 몬스터만 안 되잖아. 한장 파괴야. 근데 그거 pendulum 효과는 안 돼요.
pendulum 효과는 몬스터 효과 무효.
근데 그거 나는 어차피 pendulum deck, pendulum 스케일이 없어도 되는 난 pendulum deck 안 써가지고 있어.
맞아.
이 먼저 해 빨리.
남자애?
나 어차피 패가 지금 몬스터 카드 4장에서 마법 카드 한 장이거든.
오더턴! 현재 저희가 하는 거 마들 3입니다.
여러분 보실래요?
오더턴 드로우!
이거 이렇게 보면 보이나? 아, 안 보이는구나. 잠깐만.
오더턴 드로우!
들어오고 못하나 새끼야.
왜? 니따 성공도 있다며.
없다고.
너 5D잖아.
나는 5D이고 니는 아크 5잖아. 어디서 아크 5?
생각보다 필드도 딱 맞네?
어디서 아크 5 따위가?
아크 5 따위가?
아니 아크 5 님께서.
아니 이런 아크 5에서 종이장 된 새끼가.
<laughs> 괜찮아, 아크 5에 출연했다고 그래도.
야, 출연만 했지 니 새끼 종이장 됐지.
그리고 자크를 잡을 때도 여러 활약은 했. 여러 활약은 했어. 그래도 여러 활약은 했다고.
아니 너 그냥
그래도 활약했다고.
뒤졌잖아요.
그래도 활약은 했어 내가. 그래도 활약은 했다고.
턴 엔드.
드로우.
님, 그 뒤졌잖아요.
일단 드로우나 보자. 어디 해봐. 두 장을 드로우하면 그 장 한 장 게임 제한다. 나는 일단 좀비 캐리 게임이지. 일단 여기가 제일 좋나.
참고 여러분, 이 새끼는 어류족이란 게 있는지도 몰랐대요.
어려져 그딴 게 있었나?
지금 어류족 무시하는 겁니까?
이 카드는 내 필드에 몬스터 존재 아니고 3필드에 몬스터 존재 아니한테 패설 리스 없이 일반성 안 한다. 쓰기 싫고.
야, 너무 찰지게 소리가 난다. 일단 사이클론 저거 먼저 파괴.
아, 일단 검은색 효과 말도. 효과 말도.
아니야, 효과 발동할 때 체인 이거 파괴해서 효과 발동 못함. 내려봐라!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 던져 던져.
그 소환 창의 베스트.
어? 튜닝하네?
튜너가 없어!
얘 튜너잖아.
제외됐잖아.
아무 말 대잔치.
흑창이에요. <laughs> 저 새끼, 아니, 얘 유지 안 가, 얘.
얘 공격이 1700?
관통 데미지가 아니다, 이 카드는.
푸아. 그러면 200이요. 그럼 마이너스 200에다가
막 200, 2200, 2200.
2200.
턴 줘. 아, 검은 스포인 파괴되었는데, 나
드로우. 좆같은.
검은 스포인 파괴돼서 아무것도 못했잖아. 물어, 책임져.
예, 알겠습니다.
내 검은 스포인 파괴시키는 책임져.
예.
아, 드롤 보기 잘한 것 같다, 근데. 좋아, 좋아, 좋아.
너 때문에 검은 상품이 파괴됐으니까 책임져.
책임져. 아, 근데 드로우하기 잘한 것 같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는 무려 실 1을 소환.
이거 와서 한다고? 근데 뭐 파괴야? 어차피 파괴해도 상관없나?
저 근데 이거 왜 소환하는 줄 아시죠?
뭐야? 팽. 잠깐 얘가 줬거든, 일단.
저 세도열에 있는 옆에 거 파괴.
이 카드 제가 줬거든요?
옆에 거 파괴했습니다. 제 세도열에 있는 거 옆에 거.
이거? 그러면 저예요. 네, 좋아요.
정창이었네?
괜찮아요.
Turn end. 괜찮아, 니 새끼 다음 턴에 왠지 죽어.
너는 너무 어딘가 싶어.
죽어. 제발 뒤져. 뒤져야만 해, 니 녀석은.
흑창의 블라이스 이 새끼를 죽여버려, 그냥. 시로코 다이렉트 헌팅.
그 세다?
아, 시로코 다이렉트 헌팅 안 할래. 그냥 스킬 쓸 것 같아, 니가.
그러면 1600이죠?
1600. 어차피 스킬 못 써, 니가.
내가 굳이 왜 스킬 쓸 거야 생각해?
니 스킬 쓸 것 같아. 아, 이 상태로 니가 뭐
나 스킬 3위 상극의 발사 스킬 8위 그 뭐야 장생의 발사 펜듈럼 스케일을 조정.
아, 근데 너무 좋다. 니가 패한 연령을 소환 안 하니까.
흔들려라 영혼의 펜듈럼 천국의 빛찾기 펜듈럼 소환 나라 나의 신복의 몬스터들이여.
근데 니가 몬스터 니 최강의 에이스인 그 카드
너까지 파괴다.
안 쓰니까 굉장히 편하다, 나는.
아, 그래요?
편집을 내가 하니까.
충. 아니야, 너 얘 소환신 좀 넣어줘. 이거 펜듈럼 소환신. 너는 마이너스 1000 turn end.
귀찮다, 알았어. 천. 들어. 검은색이 한 장 더 나왔어. 그냥 뭐.
아니 씨발 저게 왜 또
샤이닝 독이 대가의 그걸 성공해버렸다. 일반상 질풍의 게임. 일단 이 예수.
거기가 체인. 넣지 마! 너 뺀 한번 해봐. 야, 어디 한번 너 뺀 해봐. 그럼 다음 턴에 돌아오니까. 근데 이 새끼는 꺼내 원래야.
일단은 오다의 팬들을 반을 시키고,
떼낼 거야? 떼낼 거야?
이쌤이 때려 죽일래 그냥. 아, 얘를 죽여야지.
그러면 반씩
아니. 겔로 이 새끼를 죽여버리면 550 받고 이 새끼를 여기 죽여버려.
1250에다가 그러면 50에다가
이 새끼 여기까지 죽여버려. 아, 그리고 검은색은 발동시키고. 아, 이거 말의 카드 맞아 근데 이거? 아, 불편하네 정말.
응, 들어.
엔드.
와! 여러분! 이거 제가 저번에 골드 시리즈에서 얻은 카드예요. 씨발!
여러분, 아, 저 카드 오시스예요 님들. 내가 잘 알거든요.
왜 50 있다고 생각해?
오시스 썼었잖아.
내가 저번에 분명히 말했을 텐데.
아, 금지성천이구나. 아, 그리고 너는 1200 때문에 더 받아야 돼.
왜?
얘 관통 효과도 있잖아.
아.
관통 게임즈를 아카이브.
머스.
뭔 식타드.
머스타드.
개새끼야! 근데 스트는 거밖에 파괴 못해. 괜찮아.
머스타드!
아, 근데 진짜.
그러면 800이니까,
내 블래스트가. 내 블래스트가. 내 블래스트를 파괴시켰으니까 책임져.
예, 알겠습니다.
제발. 샤이닝 드론! 야, 샤이닝 드론 했다, 야. 샤이닝 드론 했어.
턴엔드.
1번 소환 정원의 제발.
진짜 샤이닝 드론 했네?
샤이닝 드론 했다, 야, 근데.
진짜 샤이닝이네. 기사나에서!
일단 뒤에 추가.
기사나에서! 기사나에서!
그리고 너한테 보여주지. 내가 이걸 편집하기 귀찮지만 그래도 내 카드니까 일단 편집은 해놓겠다.
야, 그럼 내 거는?
이걸 펜으로 들고 편집하면 되니까 너무 편해. 일단 특수소환. 개인효과 너의 공수를 영웅 반응한다.
예?
레벨 4 정시코스 레벨 3 집중의 팀. 모두여 지금 그곳에 이곳에 강림하여 적들을 쳐내놔라. 지금 너 블랙패더 암스 윈드.
질풍의 속도 적대를 쳐라!
위대한 등장 블랙패더 암스 윈드는 지랄이고
제대로 해라.
하나 미치 모든 것을 파멸을 이끌지어다.
미친 새끼인가?
꺼져. 또 꺼져.
저 몬스터 효과도 있잖아.
아, 꺼져. <coughs> 아, 또 꺼져봐.
아, 그래요? 근데 너 있어 했잖아.
<coughs> SOS는 턴인데.
응. 그래?
아, 얘네들 왜 파괴 안 시킴?
아, 맞다.
일단 쫙 다 꺼지고. 일단은 네가 그걸 쓸 생각이 없어 보이니까 그냥 어차피 블랙모드 드래곤 말고 다른 데 소환했어도 어차피 금지성점 효과를 어차피 파괴한다. 그리고 어차피 내가 이걸 산 이유는 C를 못 소환시키기 위해서.
잠시만, 나의 남아있는 펜은 한 장입니다.
아우, 한 장이라고. 한 장이라고. 그것도 몬스터 카드라고. 아, 검은 탐정 되게 두 장인데 파괴시켰어.
드로우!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
샤인 드론 했는데.
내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까?
뭐
짜잔!
개떼. 아, 잠깐만, 얘네들 일바 소환 못하는구나.
자.
아, 파괴시키기 잘한 것 같다.
왜?
파괴 안 시켰으면 얘네들을 오버레이 해가지고 소환할 수 있어. 그럼 내가 편집하기 귀찮아서 더.
아니, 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야. 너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왜? 아, 씨발. 그거 나오면.
얘네 둘이 나오거든!
어쩔 수 없고 여기서 surrender 한다.
아니, 잠깐만, 서인다지 마봐.
싫어, 귀찮아질 것 같아.
아니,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Surrender. Surrender!
아니, 재밌는 거 보여준다고.
편집하기 귀찮아질 것 같다고.
개떼끼야.
Surrender 쓸까네.
개떼끼야, 옳지, 개떼끼야, 씨.
Surrender 쓸까네. 아, surrender 하기 잘한 것 같다.
혹시 당신 그거 아세요?
뭐요?
이 새끼 밑장빼기도 일단 패도 한 장 추가시킨 다음에 이 새끼를 밑장빼기도 추가시켰습니다.
개새끼. 여러분, 이런 duelist가 되지 맙시다.
여러분! 그 실전 듀얼에서 이따위로 있다가 나 손모가지 날라갑니다.
여러분, 참고로 시점 뒤에 스킬 같은 거 쓰면 손모가지 날아와요, 진짜로.
야, 여기다가 타짜 해라. 타짜 넣어라. 손모가지 날라간다고 했잖아. 타짜 넣어놓으면 되겠다.
알았다고. 아, 타짜를 왜 넣냐고.
아따.
일단 난 지금만 하고 싶은데.
명출이 갔다가 니 미표 갖다 부수고 싶.
아, 근데 만약 거기에 태양 흉 소환했으면 나는 그냥 했어.
잠깐만, 야! 내 셔플 한 번만 해줘. 아무렇게나 해도 돼.
야, 근데
페가수스 거 해도 돼. 페가수스 거 해도 돼. 야, 페가수스 거 해도 돼. 컷해도 되고.
중요한 건 내가 네가 만약 거기에 태양 흑룡을 소환시키면 내가 그냥 편집을 했을 거야.
응?
그냥 거기서 태양 흑룡 정규 소환식이 있으니까 그렇게 저리기는 마법사, 시간이 마법사 다크리온 그거 있으니까 그 짜리 그 있는데 태양 열리면 못할 것 같아.
응?
미안해, 진짜 태양 열리면 못할 것 같아.
왜? 왜?
힘들어 그거. 태양 열리면 얼마나 힘든지 알아?
왜?
그거 하려면 태양 열리 10만 편집해야 돼.
어.
그게 얼마나 귀찮은지 알아?
그 두 눈빛에 눈동자를 가진 용이여. 깊고 깊은 어둠 속에서 어쩌고 이거 하면 되잖아.
근데 그거 다 어차피 귀찮아.
맞다. 근데 있잖아, 너 혹시 그거 알아?
응.
애토메이트 슬라이 핸드맨이야. 사실 우리 아버지가 된 몸이었다.
지랄마.
진짜야.
들어. 하그.
하그아!
아, 선턴해.
어여턴 드로우!
어떡하나, 이게. 필드는 역시 5DG 해야 된다.
필드는 아크5지. 무려 우리 아버지의 듀얼로 이긴 새끼야.
지랄마. 걔는 니네 아버지. 얘 듀얼로 이긴 애가 아니라 DDD 사용자잖아. 근데 궁금한 게 얘는 왜 악마족이지?
응?
얘 악마족이야.
악마처럼 생겼잖아.
지금이 드래곤족하고 악마족 리장 특수한 거 들어.
야, 근데 그렇게 따지면 얘 기계족처럼도 생겼어.
아, 그런가? 어디 효과도.
그냥 이 새끼한테 끼워 맞춰야 돼가지고 악마족을 썼겠지.
흑마나 드래곤치. 일단 주니케를 한 대 꺼지고.
근데 있잖아, 나 궁금한 거 있어. 이런 영상을 보는 인간이 얼마나 될까?
어둠이 한 번 더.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 내가 물어볼게. 내가 하나만 물어볼게. 일단 내 패 얘네들이 있어. 뭘 제외시켜야 될까?
야, 이거 실시간 아니야, 병신아.
뭘 제외시켜야 될까? 아니, 이따 보여주면 하게. 아, 좋아요. 여러분 모르게.
이거 어떤 거 제일 시켜야 될지는 한번 댓글로 남겨봐. 이 새끼는 어차피 그거 안 따라할 거니까.
어차피 이걸 한 건 시로코를 제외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그냥 블래스트 제외시키기 위함 했다.
오케이, 니페인 시로코가 있다는 게 시로코에 소환하겠지.
근데?
응. 그 새끼 특수소환 취급이다.
아, 없는데.
시로코 특수소환 아니야?
아이, 아, 예수인데?
있어?
아, 저 역찬할 거야. 상관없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난 이번 더 일소를 하지 않았지, 정작. <coughs> 진짜 통상적인 일소를 안 했다, 나는.
뭐
통상적인 일소를 안 했기 때문에.
일서도 하시게요?
진짜 일소를 안 나와라. 푸른 화염의 슈라.
에?
서치 하기 전에 부여를 이게 어두운 두 장은 패 있었다.
잠시만요. 야, 일단 정리해봐.
전개 질풍인계의 패 정할 건데.
어?
전개로 할 게 어딨어 근데.
그래, 그럼 조금만 기다려봐.
아, 덱에서네. 덱소환이네 이거. 그럼 되지. 아, 질풍인계 그냥 추가 안 시키려 씨발. 슈라 저 새끼를 죽여버려. 아니 뭐야 이거. 가까이 맞았어? 이거 넘었을 거 없지? 슈라의 효과를 발동. 덱에서 공격은 1500 이하의 블랙패동 모드 한장 특수할 수 있다. 나와라 질풍의. 질풍의 3배 쉬고 다이렉트 어택.
잠깐만. 좀 기다려봐.
아, 네.
방법이 없는 것 같군요. 예! 봅시다!
개새끼.
야! 예! 봅시다! 야!
개새끼야.
공격할 거야, 할 거야?
할 건데?
<laughs> 할 거야, 할 거야.
너는 진정한 duelist가 아니로군.
리얼리스트다, 네. 할 거야, 할 거야.
그러고 네가 duelist냐?
리얼리스트인 거지!
그럼 되지.
씨발.
좋아. 슈라의 효과로 개인을 특수소환되었다.
일단은 어떤 걸로 먼저 칠 거지?
Twin Drive Attack.
근데 합쳐서 안 되냐? 그냥 원투에 뭐야지?
어? 아, 어떻게 쓰려?
합쳐서 그냥
얘 효과로 얘를 특수소환 시켜야 되는데.
그럼 얘 효과도 얘네 모아가지고 그냥 효과 떼도.
어떻게 하냐? 아니, 근데 얘 배틀 phase 그렇게 적용 못 시켜, 어차피. 쇼코와 걔를 다이렉트 어택.
아, 그냥 내가 해줄게. 일단 때려봐.
일단 둘을 다이렉트 어택 해가면 하면 3300이야.
잠깐만!
데미지가 3300.
그러면
3300이라고. 3300이라고. 뭘로 보는 거야, 다들.
뭘로 보기? 이걸로 보지!
왜 라이프 추가를, 아, 씨발.
그리고 이걸로 보지!
맨처음에 꿀 빨았어. 맨처음에 이미 꿀 빨았어.
뭐야, 들어!
어? 난, 아니, 턴에는 안 했는데. MP 엔드 했, 아니, 왜 턴 아니야?
턴엔드다.
진짜 사인드론 성공했잖아. 내가 진짜 사인드론 성공했거든? 근데 그걸 지금 쓰기 싫어. 일단은 전턴에 패를 추가시키. 남풍의 어택을 일반 소환하겠다. 효과로 블래스트를 추가시키. 잠깐만. 이렇게 추가하면 뭐가 나오지?
잠깐만요. 너 제외는 구사이야.
이렇게 하면 뭐가 나오지? 어? 근데 이렇게 하면 뭐가 나오지?
아, 잠깐만. 나 재밌는 거 생각났어.
나도 재밌는 거 생각했다는데.
일단은 내 덱에, 내 묘지에 있는 카드를 모두 덱으로 되돌리고 셔플을 해.
근데 있잖아, 중지야, 내가 하나 알려줄까?
뭐.
나 지금 진짜 재밌는 장소 있거든.
그리고 나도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까? 얘 넣었지?
응.
그리고 있잖아, 이제 딱 세 글자를 말하면 돼.
응.
서, 렌, 더. 똑같이 했다.
아, 진짜.
야, 야, 듀오는 그만두고 영화나 봅시다.
아, 여러분 진짜 이거 듀얼이. 듀얼은 그만두고 영화 보자. 그건 뭔 소리야?
영화나 봅시다.
이게 뭔 소리야?
잘 계시오. 저희는 영화나 쳐볼 테니.